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까 합니다. 제가 지금 아시아투데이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아시아투데이 방송에 출연을 해서 매주 금요일마다 최수용의 이슈 핵펀치 시간을 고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생방송할 때는 2시간이 넘는 아주 긴 시간을 갖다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 방송을 다시 청취하는 것이 아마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시아투데이 그 우리 기자들과 PD들이 제 방송을 보통 6개, 7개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또 다른 제목을 달아서 공작관 하이라이트. 제가 지금 원래 직업 출신이 국가정보기관의 공작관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이름 그대로 인용해서 공작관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제목으로 지나간 방송들도 재미있게 편집을 해서 지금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출연하고 있는 방송을 저희 공작관 TV뿐만 아니라 아시아투데이에서 정규 방송도 보실 수가 있고 또 세 분 세 분 해서 공작관 하이라이트로도 나와 있으니까요. 많이들 애청해 주십시오. 지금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은 무슨 연유인지 몰라도 아마 신고가 많이 접수된 것 같습니다. 혐오감을 조장한다. 아주 그냥 위험스러운 방송이다. 이렇게 신고가 많이 되어 있죠. 그 덕분에 광고가 붙지 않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여러분께서 지지 성원해 주시는 그 후원금을 바탕으로 해서 이승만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이 건국 이야기, 자유 대한민국의 건국 이야기들을 지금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 편씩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충심으로 가슴 깊이 깊이 국민 여러분들의 후원과 그 정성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을 하는 것은요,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정신문화를 올바르게 정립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국가 정상화의 기틀이 되고 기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 일에 대해서 동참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본인들의 뜻과 의지를 모아서 후원해 주신 것도 좋은 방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도 많이 애청해 주시고 퍼날라 주시고 그런데 보니까 제가 그동안 구독, 좋아요 버튼 이런 얘기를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구독 횟수나 이런 게 줄어든다고 옆에 사람들이 막 뭐라 그러는데요. 그런 것들은 제가 무슨 구독 버튼, 알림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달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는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안 드렸던 건데요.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주변에 전파하실 때 그와 같은 설명도 좀 곁들여서 널리 전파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각설하고요. 오늘 전달 드릴 이야기는 보수의 조국도 이제는 정리해야 될 때가 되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 이번에 시행된 서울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참패하면서 국민의힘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갈라서야 한다는 이야기가 이언주 전 의원을 중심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뒤에는 김무성이나 유승민과 같은 기회주의 세력들, 내각 책임제 세력들, 친중 세력들이 버티고 있다는 것은 아실만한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신 사안들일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던 친중 세력들, 기득권 부패 세력들이 친미, 반중 노선을 견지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축출하려는 시도가 본격적으로 시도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탈당하고서 범우파 세력들과 손을 잡고 신당 창당을 하거나 아니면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와 손을 잡으면서 국내의 친중 세력인 국민의힘과 친북 세력인 더불어민주당을 제거하고 이 누란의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나라를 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고영주 대표는 자유민주당을 운영하면서 돈이 떨어지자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고향집을 팔았다고 합니다. 공안검사 시절 청렴한 고영주 대표와 손을 잡고 특수부 검사 5년, 공안검사 5년, 이렇게 10년간 정권을 잡게 되면 국내에 암약하는 종북 주사파 세력들을 모두 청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경제가 어려운데 자유민주당은 내년 총선 공약으로 법인세 20%까지 인하하며 종부세, 상속세, 증여세, 양도세 등 이중과세 폐지 및 술값, 담뱃값, 기름값, 가스값 속에 포함되어 있는 이중과세의 폐지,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는 외국인 의료관광을 활성화하여 내수 경제를 살리겠다는 공약을 이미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와 손을 잡으면 원하는 개혁을 잘 이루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자유통일당 전광훈 대표 중심으로 뭉쳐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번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자유통일당 고영일 대표를 출마시켰지만 겨우 1,600명 정도보다 한 몇십 명 더 받는 이런 남짓한 표를 얻었습니다.
그동안 전광훈 목사가 자유통일당 당원이 300만 명이라고 했고 이런 것들이 모두가 허구라는 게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고 있는 자유마을 사람들이 몇만 명이라서 그 사람들이 고영일 후보를 찍을 것이라고 했지만 그것도 역시 허구요, 거짓말이라는 것이 100일하에 모두 판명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유통일당이나 전광훈 목사 쪽에서 일을 하시다가 그만두고 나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씀들이 자유통일당은 전광훈 목사의 개인정당이며 자유통일당에 당비가 들어오면 전 목사 딸이 하는 회사로 자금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들을 공통적으로 하고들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의 딸이 자유통일당의 업무에 깊숙하게 개입하여 좌지우지한다는 비판이 그쪽에 있다가 나오신 분들의 입에서부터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 가족들이 운영하는 정당에 우리 국민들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고영일 대표는 자유통일당에서 김경재 대선 후보에 이어서 두 번째 대선 후보로 나섰던 인물이며 자유통일당의 대표입니다. 하나의 대선에서 두 명의 대통령 후보를 낸다는 것, 이 자체만 놓고 볼 때 전광훈 목사가 정치를 그냥 장난삼아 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고, 또한 자유통일당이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공당이 아니라 개인적인 돈벌이를 위해서 운영하는 사적인 정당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지울 수가 없고, 이 모든 이야기는 그 내부에서 있었던 분들이 밖에서 나와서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유통일당에서 대선 후보를 하고 정당 대표까지 한 고영일 후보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출마시켜서 소진시키고 용도 폐기한다는 것, 이 또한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납득이 잘 안 가는 일입니다. 전광훈 목사 주변에 엘리트 참모 전략가가 없고 그냥 전광훈 목사가 생각나는 대로 수시로 바꾸면서 좌지우지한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대목인데, 이 또한 전광훈 목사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됩니다. 불과 2, 3개월 전에는 전광훈 목사의 최측근이었던 이춘근 박사까지도 전광훈 목사를 떠났습니다. 그러면 자유통일당에는 더 이상 전략가나 쓸만한 인재가 없다란 의미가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전광훈 목사가 이승만 대통령 영화를 만든다고 하면서 몇 년 전에 돈을 걷었는데 수억인지 수십억인지 모르는 후원금을 모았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이승만 대통령 영화나 다큐멘터리 한 편 나온 것이 없다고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오는 10월 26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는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일대기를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기적의 시작 시사회가 개최됩니다. 무료로 방영될 예정입니다. 신분증을 가지시고 모두들 10월 26일 오후 3시 전에 국회의원 대회의실에서 오셔서 이 이승만의 일대기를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기적의 시작, 이 영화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다큐멘터리 영화는 대한역사문화원의 김제동 목사가 8개월 만에 몇 천만 원을 힘들게 들여서 만든 영화가 됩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승만 대통령 영화를 만든다고 얼마를 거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영화나 다큐멘터리 한 편 나온 것이 없다면 그것이 뭐가 되죠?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죠. 즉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거짓말하는 것이 되고 사기치지 말라고 했는데 이 사기치는 게 됩니다. 전광훈 목사가 자신의 딸에게 20억짜리의 집을 사줬다고 방송에서 자랑도 했다고 합니다. 또 자기 자신의 아들인 20대 전도사에게는 몇억 원을 주었다라고 자랑했다는 이런 제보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나라 지켜달라고 전광훈 목사에게 보낸 성금이 이런 식으로 전 목사 가족들을 위해서 썼다라고 방송에서 자랑을 했다라면 이것은 올바른 상태가 아니죠. 그러면 좌파의 정말 내로남불의 신조를 만들었던 조국하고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전 목사의 자식들 또한 조국의 딸 조민이나 조건 같은 아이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laughs> 전광훈 목사가 문재인 세력들과 맞서서 싸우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교육을 시킨 공로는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많은 돈, 큰 돈이 들어오니 변질되었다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정치 브로커 업무와 개인 사업에서 손을 떼고 하나님 앞에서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기도하는 순수한 순결한 성직자의 마음으로 돌아가시면 훨씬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전광훈 목사 쪽에서 하는 방송들을 보면 정치 방송도 하고 예배도 하고 쇼핑몰 광고도 올라오고 통신사 가입도 하라고 홍보가 올라오는 등 정신이 없는데 장사를 하는 것인지 목회를 하는 것인지 정치를 하는 것인지 구분해서 한 가지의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전광훈 목사가 또한 세계 기독청을 만든다고 엄청나게 많은 돈을 거두었다고 하는데 세계 기독청 건립 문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해외에서 2조 원의 자금이 전광훈 목사에게 들어왔다고 자신의 입을 통해서 방송에서 수차례 자랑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로 2조 원이 들어온 건 맞습니까? 진실이 됩니까? 지금 경제가 매우 안 좋은데 그 2조 원 풀어서 전 국민을 위한 일자리를 만들면 아마도 우리 전 국민들이 전광훈 목사를 존경하게 되겠죠. 목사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갈 것인데 또 무슨 돈 욕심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다고 주변에서 같이 일해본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돈을 걷는데 그 돈을 죽을 때 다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돈을 모은다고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자, 또한 이승만 대통령의 이야기를 그렇게나 많이 했으니 2조 원이 들어왔으면 문 닫는 대학교 하나 정도 사서 우남 이승만 대학을 하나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전도서에 살펴보면 헛되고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하는 일 중에 유익한 것이 무엇이 있으리요 라는 대목이 나오는데, 나라를 경영한 솔로몬 왕이 죽기 전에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이 부질없다는 말을 후대에게 남긴 이야기였습니다. 전광훈 목사도 전도서 공부 좀 하시고 마음을 비우시면 훨씬 좋으리라 보여집니다. 목사가 마음을 비워야지 교회도 운영하고 민간 회사도 운영하고 정장도 운영하고 모든 것을 다 하면 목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전광훈 목사는 도대체 직업이 뭐가 되겠습니까? 성도들이 하나님께 바친 헌금을 빼내어서 자식들 집 사주고 회사 차려주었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거짓이 판을 치고 부정부패가 넘쳐나는 이런 것은 대형교회 목사들이 돈에 취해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바친 돈을 빼돌려서 자기 자식들 회사 차려주고 집 사주고 애인 만들고 사생아 만드는 등 온갖 부정부패를 하는 등 하나님 팔아서 예수님 팔아서 장사를 했기 때문에 나라 전체가 썩은 것입니다. 대형교회 목사들 가운데 북에 다녀와서 북에서 자식이 자라는 경우도 매우 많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늘 북한에서 협박을 당하고 있으니 가짜 복음을 전파하고 북한 괴뢰에게 2천만 동포가 죽어나가는 것을 보고도 북한 구원 기도에 한번 이 땅에서 열지 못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대형교회 목사들 아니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기독교 입국론에 따라서 만들어졌던 대한민국이 썩은 것은 목사들의 정신머리가 정신자세가 썩어서 자신들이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부정부패를 보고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고 따라서 거짓과 부정부패가 판을 치게 돼버린 것입니다. 성도들은 성도들을 훈육할 경우에 교회를 나가면 어떡할까? 성도가 나가면 헌금이 줄어들고 헌금이 줄어들면 교회당 짓는다고 대출한 돈 이자를 못 갚게 되니 이번 한 번만 참고 넘어가자고 침묵하다 보니까 다 같이 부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광훈 목사를 따라다니는 목사들도 제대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제13장에 보시면 마지막 때가 되면 가짜 선지자들이 판을 친다고 하는데 전광훈 목사가 던져주는 약간의 돈에 취해서 가짜 선지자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백화점에서는 밥을 먹는데 교회에서는 전염병이 퍼진다고 교회 문을 닫으라고 하니 대한민국의 7만여 개 되는 교회 가운데 90% 이상이 모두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문재인을 더 두려워한 그자들이 목사 타이틀을 달고서 사기를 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재명과 같은 사기꾼이 판을 칠 수 있도록 그 판을 만들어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팔아서 장사하는 가짜 목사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곧 닥칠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자, 전광훈 목사가 아직도 진짜 선지자인지 가짜 선지자인지 분간이 안 가는 목사들은 신명기 제13장을 다시 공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그분의 신령한 뜻이 어디 있는지 올바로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